구로구 오류동 건물은 일 호선 오류동역에서 도보 삼 분 거리 이내이며 경인로 대로변에 위치한 근린생활시설 건물입니다. 오류동 건물의 대지 면적은 오백이십삼 제곱미터이며 건물 연면적은 천사백오십사 점 육칠 제곱미터이고 천구백팔십 년 건축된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 건물이며 방향은 주된 출입구 기준으로 북서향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천삼백사십육만 원이며 토지분 공시지가 합계 금액은 칠십억 삼천구백오십팔만 원입니다. 오류동역 건물의 용도지역은 일반상업지역이며 건물의 주용도는 근린생활시설입니다. 사용목적은 신축부지입니다. 매매금액은 백구십구억 원이고 물건번호는 에이 사일오칠입니다.